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여러분의 건강과 직결되는 아주 중요한 주제, 사십 대 이상이 피해야 할 음식에 대해 이야기해보려 합니다. 나이가 들수록 우리의 몸은 다양한 변화를 겪고 이에 따라 식습관도 조정해야 하는데요. 젊었을 때는 먹어도 이상이 없었는데 이제는 먹으면 바로 표시가 나는 음식들이 생기더라고요. 그래서 오늘은 피해야 할 음식들과 함께 대체할 수 있는 건강한 선택지까지 자세히 알아보겠습니다. 첫 번째로 가공식품의 유혹입니다. 가공식품은 우리가 바쁜 일상 속에서 자주 찾게 되는 편리한 음식이죠. 하지만 이 가공식품들은 건강에 많은 해를 끼칠 수 있습니다. 대표적인 가공식품으로는 인스턴트 라면, 냉동피자, 패스트푸드, 즉석식품 등이 있습니다. 마트에 가면 가장 쉽게 또 가장 자주 손이 가는 식품들이죠. 이들은 대개 높은 나트륨, 인공첨가물, 보존제 등이 포함되어 있어 장기적으로 보면 건강에 좋지 않습니다. 가공식품을 대체할 수 있는 방법으로는 집에서 간단하게 만들 수 있는 요리가 있습니다. 예를 들어 신선한 채소와 단백질, 닭가슴살, 두부 등을 이용해 샐러드나 볶음을 만들어 보세요. 이렇게 하면 영양소를 풍부하게 섭취하면서도 가공식품의 유해 성분을 피할 수 있습니다. 두 번째로 설탕의 달콤한 유혹입니다. 설탕은 많은 사람들이 사랑하는 달콤한 성분이지만 특히 사십 대 이상에서는 그 섭취에 주의해야 합니다. 설탕이 많이 들어간 음식은 생각보다 많습니다. 예를 들어 과일 주스, 시리얼, 요거트, 소스 케첩, 바비큐 소스 등 등에는 의외로 많은 설탕이 포함되어 있습니다. 이러한 음식은 혈당을 급격히 올려 인슐린 저항성을 높일 수 있습니다. 만약 달콤한 맛이 그리울 때는 자연의 단맛을 느껴보세요. 신선한 과일이나 견과류를 간식으로 선택하는 것이 좋습니다. 또한 시리얼 대신 오트밀을 선택하고 요거트는 무가당 제품으로 바꾸면 건강하게 단맛을 즐길 수 있습니다. 세 번째, 튀김의 유혹입니다. 바삭바삭한 튀김은 언제나 우리의 입맛을 자극하는 음식입니다. 유명 요리사가 방송에서 그런 말을 하더라고요. 신발을 튀겨도 맛있다고. 그러나 튀김은 고온에서 조리되기 때문에 트랜스 지방이 생성될 위험이 높습니다. 트랜스 지방은 심혈관 질환, 비만, 당뇨 등의 위험 요소로 작용할 수 있습니다. 특히 나이가 들면서 이러한 위험이 더욱 증가하죠. 튀김의 대안으로는 에어프라이어를 사용하여 기름 없이 바삭한 음식을 만들거나 오븐에 구워서 조리하는 방법이 있습니다. 예를 들어 고구마를 오븐에서 구워 바삭한 스낵으로 즐길 수 있습니다. 또한 채소를 활용한 튀김도 좋은 선택입니다. 가지나 호박을 가벼운 밀가루 반죽으로 살짝 튀겨보세요. 네 번째, 알코올, 그 매력적인 독. 소주 한 잔, 맥주 한 캔은 많은 사람에게 소중한 친구 같은 존재입니다. 하지만 사십 대가 넘어서면 알코올을 처리하는 능력이 떨어지기 시작합니다.
과도한 음주는 간에 부담을 주고 심지어 여러 질병으로 이어질 수 있습니다. 특히 간경변이나 지방간 같은 질환이 발생할 가능성이 높아집니다. 그래서 조금이나마 알코올을 줄이는 방법은? 친구들과의 만남에서 알코올 대신 무알콜 음료를 선택해보세요. 다양한 과일 주스와 탄산수를 섞어 만든 무알콜 칵테일은 상큼하고 맛있습니다. 예를 들어 라임과 민트를 넣은 탄산수는 여름에 특히 좋습니다. 다섯째, 빵과 면의 함정. 빵과 면은 언제나 우리의 최애 음식 중 하나입니다. 하지만 정제된 밀가루로 만든 제품들은 혈당을 급격히 올릴 수 있습니다. 나이가 들수록 혈당 관리가 중요해지니 이런 음식을 섭취할 때는 주의가 필요합니다. 끊을 수 없다면 통밀빵이나 현미로 만든 면으로 바꿔보는 것이 좋습니다. 또한 집에서 직접 반죽해보는 것도 재미있고 건강한 선택이 될 수 있습니다. 직접 만든 빵이나 면은 더욱 건강하게 즐길 수 있으니까요. 예를 들어 통밀가루로 만든 피자를 만들어 신선한 채소와 단백질을 토핑으로 얹어 건강한 한 끼를 만들어 보세요. 마지막으로 과도한 소금의 위험입니다. 짭짤한 음식은 언제나 우리의 입맛을 돋굽니다. 하지만 과도한 소금 섭취는 고혈압의 주범이 될 수 있습니다. 특히 나이가 들면서 혈압이 올라가는 경향이 있으니 소금은 적당히 조절해야 해요. 소금의 대체를 찾아보면 다양한 허브와 향신료를 활용해보세요. 음식이 훨씬 맛있어질 뿐만 아니라 건강에도 도움이 됩니다. 예를 들어 로즈마리, 바질, 타임 등을 활용해 요리를 해보세요. 건강한 소금 대체제로는 레몬즙이나 식초도 좋습니다. 신선한 채소에 드레싱 대신 레몬즙을 뿌려보세요. 글을 작성하다 보니 다 제가 좋아하고 끊을 수 없는 음식이더라고요. 오늘은 사십 대 이상이 피해야 할 음식에 대해 자세히 이야기해봤습니다. 우리가 좋아하는 음식을 모두 포기하라는 것은 아닙니다. 가끔은 즐기고 가끔은 조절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건강한 식습관을 유지하면서도 삶의 소소한 즐거움을 놓치지 않는 것이죠. 그러니 오늘부터 조금만이라도 조금씩 변화를 시도해보세요. 여러분의 건강한 미래를 위해 작은 실천이 큰 변화를 가져올 수 있답니다. 이제 여러분의 건강을 위해 어떤 음식을 피해야 할지 알았으니 다음에는 어떤 음식을 즐길지 고민해보세요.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며 건강한 하루 되세요.